안녕하세요. 집떡 방지현입니다. 축하할 일이 생겼을 때 케이크를 사러 갔다 오는 것보다 집에서 만드는 게 더 빠르고 간편하니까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 건 딸기 떡 케이크고요. 우리 학생분들이 선생님 떡 케이크의 장식이 어려워요 하시는데 많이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제가 옛날에 초보 때 많이 했었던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A4 용지에 저는 은희야 축하해, 하트 등의 간단한 메시지를 칼로 오렸었어요. 그죠? 가장 간단하게 오늘은 하트를 해볼까요? 반 접어서 하트를 대략적으로 좀 그리고 이쁘게. 자, 그런 다음에 가위를 오려줄게요. 정말 별걸 다 새겼었죠. 이름도 했었고 뭐 축구공도 해봤었고 별의별 걸 다 해봤는데 괜찮습니다. 이거를 떡에서는 스텐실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스텐실 매번 사기 어려우니까 종이로 간단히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제일 그냥 무난하게 하트로 해볼게요. 그래서 하트 장식 오늘 할 거예요. 그래서 얘는 놔두고 쌀가루 1kg. 이 습식 맵쌀가루는 제가 15년 강의 노하우를 살려서 이제 만든 거고요. HACCP 인증을 받은 떡 전문 제조 시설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 네이버 스토어 전주 우리떡 만들기 연구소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맵쌀, 쌀가루 1kg. 그리고 오늘 딸기로 물잡기를 할 거예요. 자, 간단하게 딸기로 물잡기를 할 때에는 만약에 분쇄기가 없다 그러면 딸기를 손으로 잘 비벼서 손으로 으깨면서 채 내려주면 되겠고요. 나는 분쇄기가 있다 그러면 분쇄기로 가볍게 갈아주도록 할게요. 쌀가루를 넣고 자, 딸기 넣어주세요. 딸기를 위에 넣으면 잘 안 갈리니까 제가 중간에 좀 넣어줬습니다. 갈리기 좋게. 자, 이 분쇄기를 쓰는 과정은 우리가 물잡기를 해서 채치는 걸 이 분쇄기가 해준다고 보면 돼요. 딸기를 넣고 채치는 과정을 이 분쇄기가 대신 해주고 있는 거죠. 위아래 골고루 섞이도록 한 번씩 이렇게 흔들어만 주시고요. 됐다. 자, 우리 저번 3장에서는 완두콩을 넣고 갈았죠. 완두콩보다 좀 더 딸기가 부드럽기 때문에 좀 더 금방 갈립니다. 자, 색깔 보이시나요? 아, 화면에서 정말 이 색깔이 안 담긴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색깔이 정말 이쁜 분홍색이 나왔습니다. 한번 덜어볼까요? 자, 어때요? 수분 촉촉하게 잡혔죠? 수분이 촉촉하게 잡혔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설탕 섞어서 안치면 딸기 설기인데요. 만약에 나는 좀 더 부드럽게, 설기를 좀 더 부드럽게 먹고 싶어. 그러면 채 한번 내려줄게요. 저는 오늘 부드럽게 먹고 싶어. 그러면 채 한번 내려주세요. 자, 채 내릴 때에는 손을 밑으로 넣어서 밑에 부분부터 빠르게 덩어리진 부분부터 채에 내려줍니다. 어때요? 채 어렵지 않게 잘 내려가죠? 자, 보이시나요? 지금 딸기씨도 보이고, 보이죠? 저번에 1, 2, 3장에서 다 보고 오셨던 분은 마지막 수분 체크 덩어리지는 정도. 굉장히 촉촉하게 잡혔습니다. 더 이상 물이 들어가지 않아요. 지금은 딸기 150g 넣어서 쌀가루 1kg에 딸기 150g 넣어서 갈았는데 지금 수분이 딱 잡혔죠? 더 이상 넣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설탕이죠. 자, 설탕을 넣고 가볍게 섞어주세요. 쌀가루가 1kg이기 때문에 설탕은 100g 넣으시고, 자, 그 다음에 고물을 안 넣어도 괜찮지만 나는 고물 좀 넣어볼까? 실은 고물에도 궁합이 있죠. 고물이 궁합이 잘 맞는 게 크랜베리하고 캐슈넛이 궁합이 참 잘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써보도록 할 거고요. 자, 쌀가루를 조금 덜어낸 후에 남은 부분에 고물을 넣어주세요. 왜? 위에는 고물 없이 깨끗하게 보이려고 덜어놓은 겁니다. 자, 쌀가루에 고물을 섞어주시고요. 바로 안 칠까요? 수분 다 잡았죠? 자, 쌀가루를 부을 때에는 공기 2층을 살려서 이 공기가 설기의 식감을 포근포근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중간에 잎 빠지는 거 없이 한 번만 고르게 저어서 가볍게 앉혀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위에 고물 보이지 않게 쌀가루로 한번 덮어주세요. 자, 스크래퍼를 사용할 때에는 눕혀서, 최대한 눕혀서 컴퍼스를 쓰듯이 굴려주면서 하게 됩니다. 자, 아까 만들어놨던 하트를 올리고요. 채를 이용해서 하얀 쌀가루를 살짝 뿌려줘요. 끝에 부분 잘 들어가게. 자, 됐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가볍게 들어주세요. 조심. 자, 어떠나요? 자, 하트가 이쁘게 잘 들어갔죠? 자, 다 끝났습니다. 25분 찌도록 할게요. 짜잔! 25분 찐 뒤에 제가 케이크만 둘러놨어요. 어때요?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쌀가루 1kg에 딸기 150g. 딸기가 나오지 않는 철에는 냉동딸기 괜찮습니다. 마트에 가면은요, 냉동딸기 1년 내내 판매를 하고 있어요. 딸기 150g 넣고 손으로 잘 비벼서 체에 내리거나 아니면 오늘처럼 분쇄기에 곱게 갈아서 설탕 100g, 캐슈넛, 크랜베리 넣어서 안친 후에 하트 부분만 하얀 쌀가루로 솔솔 뿌려서 안쳤습니다. 저 이거 10분 안 걸렸죠? 이 쌀가루가 저희 전주 우리떡 만들기 연구소 스토어에서 7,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쌀가루 7,500원에 딸기 조금 넣어서 떡케이크 이렇게 뚝딱 완성할 수가 있어요. 가성비 정말 최고입니다. 맛은요, 우리 학생분들이 그래요. 이 딸기와 그 다음에 캐슈넛, 크랜베리의 조화는 정말 처음 먹어보는 맛있는 떡맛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어렵지 않죠? 오늘 도전해보세요. 오늘도 떡과 함께 더욱더 행복한 집떡 방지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